너 근데 목이
아, 나 지금 누워있어. 나 누워있어, 누워있어.
보여줘.
다 맞는데요?
누워있는 거 보여줘.
아니,
난 너희의 일거수일투족이 궁금해.
어머, 자기야, 그런 취향이었어?
변태야? 안 돼, 나 지금 팬티 바람이 안 돼. 안 돼, 안 돼. 못 보여.
남잔 핫핑크지.
핫핑크 아닙니다. 저는 하늘색 좋아해, 하늘색.
야, 너, 야.
하늘색 좋아.
네.
잠깐만.
좋아.
모모님.
아, 내 거는 모모님만 보여줘.
네?
난 모모님한테만 보여줄 수 있어.
보내줘봐.
나는 팬티를 믿고 있어.
뭐예요?
어떡하냐?
어, 잠깐 꺼져.
어떡하냐? 모모는 어묵이랑 같이 잘 건데.
어머.
견제해야 되지 않겠냐?
아니야, 난 모모형 믿어. 아니야, 난 모모형 믿어.
믿는데, 야, 몽시야, 이 정신 나간 대화를 어떡하면 좋을까?
나는 팬티를 믿고 있어.
뭐예요?
응.
나 여기 적응이 안 돼요. 내일 만나서도 저러고 있을 것 같아.
아, 당연하지. 당연하지.
나, 내일 안 나가도 되나요?
갑자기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.
<laughs> 무섭다. 나, 아니,
너 바지가 뭐가 어때서? 너 바지 안 입고 살아? 안녕, 잘 자.
비웃지 마, 이 아무,
난 알몸이야. 찍히면 안 돼.
큰일이다. 우리 그 정도의 선은 있어.
우와, 너무 싫다. 우와,
응.
얘 알몸은 지켜줘야지.
끔찍해.
난 말했어.
너무.
하늘색이라고.
하늘,
이게 편해. 네모난 사각 팬티.
팬티요.
에? 뭐라고요? 노팬티라고요? 그런 취향,
대신 반바지겠지. 반바지겠지. 뭐 팬티에 반바지겠지.
그런 취향인지 몰랐어요. 부모님 실망이 커요.
너,
응? 도망갑시다, 우리. 부모님 살 길이야. 너무 싫어.
아, 시끄러워, 너 팬티야.
맞아요, 노팬티야.
팬티. 야, 그러면 너도
잠깐만, 잠깐만.
아, 입 나오네.
이게 재밌어, 너는?
있어. <laughs>
재밌지 않아?
잠깐만. 일단 나도 노팬티야.
자, 잠깐만.
미쳤어!
짐 벗은 거야? <laughs> 지부즈, 고맙다.
반바지야. 왜?
왜 그러는 거야?
왜?
방송 켜있다.
안 알려줘도 됐잖아.
방송 중이야. 방송 중이야. 방송 중이야.
<laughs> 고마워.
씨발.
<laughs> 야, 오늘 중 제일 기뻐.
그거 소스로 쓰지 마라, 진짜.
오늘 중에 제일 기뻐.
저 둘이랑 있으면 안 되겠네요, 우리.
아!
어?
아니, 포탑은 진짜. 아니, 굳이 너 어디로 갔는데.
야, 지구야, 나 좀 살려줘.
이것도 넣어, 이것도 넣어, 이것도 넣어, 이것도 넣어.
뭘?
돈만 뺏지 말아주세요.
아, 모모님, 잘 이해했어요.
아, 가본 가본.
제가
가본 가본. 어, 나 돌아왔어.
랑, <laughs> 네, 그렇대요.
나랑
둘이 그런 사이라고.
걔,
뭐가
아니야.
꼴렸어?
몽시야, 몽시야, 저기 나쁜 사람들이랑 놀면 안 돼.
음.
그래서 이렇게 똥똥해.
뱃살 찍어줘.
우리 집 강아지?
응, 뱃살 데리고
안 돼. 나만 볼 거야.
아이씨. 나도 보여줄게. 우리 집 뱃살 보여줄게, 뱃살.
뭐? 강아지 키워?
우리 아빠 애완동물. 우리 아빠 애완동물. 나야.
어? 아, 어?
<laughs> 똑같네.
머리에 통자국이 없는데? 왜 그딴 생각을 하지?
아, 맞다. 나 또 고삐 풀리네? 아, 나 그냥 말 안 해.
우리 아빠 애완동물 나야? 와,
아, 근데 뭐, 이거는 뭐, 괜찮은 것 같아, 이거는.